따당! 네, 지금 뭐 하나 확탁을 하시는 분들 위해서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확탁할 때 보면 이제 장기로 세워놓은 차들이 많아요. 그럼 배터리를 점프하는 경우가 있어요. 물론 점프를 해주는 데도 있지만 직접 하실 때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. 점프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보통 이렇게 점프할 수 있는 배터리 카트가 있어요. 점프를 본인이 직접 해야 될 때는. 그러면 여기 보시면 화물차 이 배터리 커버를 분리하시면 화물차에 보면 배터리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여기 12V 배터리 하나, 또 12V 하나 해서 24V가 되는 건데, 이 배터리 중에 이 빨간색 선 요게 플러스, 검은색이 마이너스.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는데, 여기 보시면 배터리가 연결된 게 있어요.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로 연결된 게 있습니다. 중간에 배터리끼리 연결하는 저 배터리에다 요 연결되는 부위에다 점프시키면 배터리 폭발할 수 있어요. 큰일 납니다. 자, 여기 따로 연결되지 않은 요 따로 있는 거에다가 따로따로 저쪽 안쪽에 또 하나 있거든요. 여기다가 배터리 연결하시면 되고, 연결 순서는 플러스 먼저 연결, 그 다음에 검은색 마이너스 연결, 그리고 시동 걸고 다시 마이너스 빼고 플러스 빼고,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이게 어렵지는 않은데 잘못 저거 배터리끼리 연결하는 선에다가 점프선을 꼽으시면 큰일 나요. <laughs> 배터리 폭발해요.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 뿅!